본격적으로 먼저 우리가 늘상 봐왔던 예외 전가라는 부분을 먼저 한번 살펴보고 지나갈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러한 예외 전가와 함께 예외를 실제로 우리가 발생시키는 이러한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예외 전가는요, 예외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코드가 포함되어 있는 method를 요거 만들 때 이 method 내부에서 예외를 처리하지 않고 외부로 전파하도록 하는 것, 이게 예외 전가입니다. 그래서 이게 익숙한 코드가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예외 전가 형식이 있는데요. method를 적어두고 우리가 그 뒤에다가 throws라고 해서 어떤 특정 예외 클래스를 적은 적이 있으시죠. 자, 그게 뭐냐면 throws IO exception. 아, 여기에는 입출력하면서 문제가 발생할 거야 라고 해서 예외 클래스를 여기에 적어서 예외를 밖으로 뱉어내는 이런 형태를 만들 수 있죠. 문제는 이러한 throws와 같은 예외 전가를 쓰게 되면 이 method를 호출한 모든 곳에서 뭐를 해야 되냐면 예외 전가를 다 쓰셔야 됩니다. 예외 전가를 하시든 예외 처리를 하시든. 그래서 최종적으로 가장 처음 호출한 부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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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 보면 가장 처음 호출한 곳 있죠. 거기에서 어떻게 해서든 예외가 뭐 처리가 되든지 전가가 되든지 마지막 수행을 결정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얘기인지 한번 내용을 코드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우선 exception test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고요. 클래스 exception test. 자, exception test에서는 우리가 void main으로 한번 판단을, 아니, void main으로 먼저 예외 전가가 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void main이라는 것이 있고 이거 상위에 임의의 method들이 여러 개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일단 static은 static끼리만 호출할 수 있으니까 자, AAA method 있고요. 다음에 static void BBB라는 method가 있고요. 다음에 public static void CCC라는 method가 있습니다. 자, 이때 main이라는 method에서 CCC라는 method를 호출을 하고요. CCC에서는 BBB라는 method를 호출을 하고 BBB에서는 AAA라는 method를 호출하고 AAA에서는 뭐 system.out.println test라는 글자를 찍었다고 가정을 합시다. 얘 실행시키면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그냥 테스트 하나 찍히고 끝나겠죠. 자, 실행하면 테스트. 근데 실제 실행된 것은 main에서는 CCC를 호출했고 얘는 BBB를 호출했고 얘는 AA를 호출해서 결론적으로 찍었다는 겁니다. 자, 이럴 때 만약에 지금 이 문구상에서는 예외가 발생할 일이 없죠. 무슨 값을 입력받거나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그런데 만약에 여기에 예외가 발생할 코드가 있었다.
예외가 발생할 코드가 있다라고 가정을 합시다. 자, 있으면 어떻게 해줘야 되냐면 이 method에서는 예외를 직접 처리하든지, 아직 처리하는 거 안 배우셨죠? 배우신 거는 예외를 전가하는 걸 배우셨습니다. 그래서 예외를 전가를 딱 시켜보면 어떠한 문제가 발생하냐면 throws exception 해서 예외를 딱 전가를 시키면 일단 이 method를 호출한 곳 어디입니까? 바로 밑에 있는 BBB죠. BBB에서 오류가 발생합니다. Unhandled exception type, unhandled exception type, exception type이라는 것을 취급하지 않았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얘를 호출을 하면 지금 예외가 발생할지도 모르는데 너도 이 안에서 직접 예외를 처리하든지 너도 전가하든지 해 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BBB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예외를 이렇게 전가를 시켰습니다. 전가시키면 이제 얘는 회피를 했지만 BBB를 또 실제로 호출한 곳은 CCC에서 바라봤을 때 BBB는 예외가 발생될 수도 있는 놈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CCC도 역시 마찬가지 예외를 전가를 시키든지 예외를 처리하든지 하셔야 되고요. 그렇게 되면 최종적으로 main method에서 CCC를 불렀기 때문에 메인 역시도 어떻게 하지 실행이 되냐면 exception이라는 요 예외, 뭐 얘네들보다 같거나 상위의 예외면 됩니다. 그러한 예외를 처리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셔야지 정상적인 코드의 흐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실행을 시켜 보시면 역시 마찬가지 테스트라는 것이 뜨게 됩니다. 자, 이러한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코드를 작성을 할 때 예외에 관련된 내용을 작성할 때는 바로 사용하는 곳에서 이 method를 호출하는 곳에서는 반드시 이 예외에 대해서는 어떠한 작업을 해주셔야 된다. 뭐 전가를 하든 처리를 하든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예외 발생이라는 것을 한번 시켜볼 수 있는데요. 만약에 지정된 조건에 맞지 않을 때 임의적으로 예외를 발생시키는 것을 예외 발생이라고 하고 이때 사용하는 예약어를 throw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특정한 예외 객체를 하나 만들어서 던져버리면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어떠한 프로그램이 진행되다가 나는 예를 들어 x의 값이 입력이 되었는데 이 값이 100보다 크면 안 되고 0보다 작아도 안 돼. 그러면 나는 오류를 발생시킬 겁니다 라고 하면 exception 계열의 어떤 클래스, exception을 상속받은 클래스, 하위 클래스들 중에서 필요한 것들을 딱 고르셔서 쓰시면 됩니다. 해서 exception 객체를 하나 만들고요. 걔를 throw 해서 던지면 예외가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자, 해서 예외가 발생되어 버리면 이 아래쪽처럼 뭐 바로 new에서 발생시켜서 던져버리셔도 됩니다. 굳이 객체 만들고 객체를 던지셔도 되고 그렇지 않고 new에서 바로 던지셔도 되는데 이렇게 예외를 발생을 시키게 되면 이제 얘를 뭐 누군가가 받아서 처리를 하든 전가를 하든 처리하셔야 되는 거죠. 자, 임의적으로 또 하나 만들어 볼까요? 이번에는 실제로 숫자 값을 하나 입력받아서 이제 처리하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입력받냐면 Input exception test라고 할게요. Input exception test. 자, 우선 그 input exception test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클래스를 다 만들지 않고 main method에서 호출하는 형태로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public static input void input이라는 요 method를 만들고요. 여기에 scanner e는 new scanner. 자, 해서 스캐너라는 클래스를 통해서 입력을 받아보겠습니다. system.out.print 국어 점수는 하고 입력을 받았습니다. 입력을 받으면 integer kor이라는 곳에 in.next int 라고 적으면 될 거고요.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system.out.println 입력한 점수는 kor 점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별 문제 없죠? 자, 그러면 얘를 호출해 보겠습니다. Input. 자, input을 호출을 하고 실행을 한번 시켜 볼게요. in을 close 안 했네요. 자, 하고 나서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자, 실행을 시키면 국어 점수는 하고 100점 입력해도 입력한 점수는 100점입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시켜서 200점. 자, 이래도 입력한 점수는 200점입니다. 자, 그런데 이 상황에서 저는 만약에 국어 점수는 0점에서 100점 사이여야 한다 라는 조건이 있다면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0에서 100 사이로 입력하세요 라고 하고 프로그램을 실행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저는 120점이라고 틀리게 입력했어요. 그래도 프로그램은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죠. 자, 이럴 때 뭐를 하실 수 있냐면 여러분들이 예외를 발생을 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아예 중단을 시켜버릴 수 있다는 거죠. 자, 어떻게 중단을 시킬 수 있냐면 이거 위에 if 만약에 국어 점수가 0점보다 작거나 혹은 국어 점수가 100점보다 크다라면 잘못 입력한 거죠. 그럼 잘못 입력하셨습니다 하고 프로그램을 종료시켜도 되는데 이럴 때 예외를 임의적으로 발생을 시키셔도 됩니다. 그래서 exception ex는 new exception 이라고 하나를 만들고 점수 범위를 벗어난 오류 라고 해서 예외를 발생시키고 여기서 던져버립니다. Throw ex. 자, 라고 하면 ex라고 하는 요 예외가 바로 이제 전송이 되어 이제 그 발생이 되어 버렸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이 코드 한번 살펴보세요. 이 코드에서 무슨 코드가 존재하게 됩니까? 그렇죠. 예외가 발생하리라 예상되는 내용이 딱 들어갔죠. 물론 점수를 정상적으로 입력해서 요 if문에 걸리지 않는다라면 이 예외는 발생하지 않으니까 없는 코드하고 똑같은데, 여하튼 사용자의 입력에 따라서 이거는 발생할 수도 있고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이럴 때 예외가 발생하리라 예상이 되면 뭐를 하셔야 된다고요? 예외 전가나 예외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 전과 마찬가지로 throws exception이라고 해서 예외를 전가를 시켜버렸습니다. 자, throws exception을 해버리시게 되면 뭐가 되냐면 이 ex가 발생했을 때 이제 밖으로 나가버리는데요. 자, 이럴 때는 보통 우리가 일반 exception보다는 뭐를 쓰시는 게 맞냐면 runtime exception 이라는 것을 써서 이제 아, 얘는 exception으로 만들었구나. 자, 해서 얘를 전가를 시키면 실행 중에서 발생된 예외, 뭐 exception 계열에서 뭐 어떤 걸 쓰셔도 관계는 없습니다. 하셔서 처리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은 글자 기니까 조금 줄여서 그대로. 자, 이러한 식으로 가겠습니다. 자, 해서 만들어 놓으면 얘는 이제 통과가 되었어요. 자, 통과가 되었으면 얘를 호출하는 곳에서 보면 throws, 아까 method를 호출할 때 그 method에 예외가 있으면 얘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예외를 처리하든 전가하든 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exception 처리를 하면 이제 정상적으로 처리가 되었네요. 자, 이제 다 됐네요. 실행 한번 시켜볼까요? 자, 실행을 시키시게 되면 자, 0점에서 100점 사이로 무난히 입력을 하게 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 범위를 초과해서 입력을 하게 되면 102점 하면 뭐라고 뜹니까? exception이 발생이 되었는데 java.lang.exception 점수 범위를 벗어난 오류, 우리가 적었던 요 메시지죠. 자, 이게 예외로 탁 나타나면서 프로그램 실행이 여기서 중단이 돼버렸죠. 이거 이하로는 프로그램이 실행되지 않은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이제 필요로 하는 아, 여기 in부터 먼저 닫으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렇게 호출을 하면서 임의적인 예외를 발생시킬 수 있는 것, 그게 바로 예외 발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사실 이러한 입력 문구 중에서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저렇게 throw 하지 않아도 예외가 발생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보시면 input2라고 할게요. input2 throws는 잠시 후에 적고 위에와 똑같이 스캐너를 통해서 값을 하나 입력받습니다. 나눌 수는 나눌 수는 하고 입력을 받는데 integer 수 해서 in.next int 라고 하나를 만들고요. 자, 어떻게 나눌 거냐면 integer result에다가는 100 나누기 수로 나눌 겁니다. 그래서 2가 입력되면 result는 50이 나올 거고요. 뭐 10이 입력되면 10이라는 결과값이 나오겠죠. 그래서 print line 100 나누기 수는 얼마요? Result입니다. 라고 하고 in.close 라고 이렇게 실행을 시켰습니다. 자, 지금 아무런 오류도 없죠? 그러면 여기서 input 2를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 자, input 2를 이렇게 실행을 시키다 보면 자, 나눌 수는 2라고 입력됐는데 제가 2를 입력하면 정상적으로 잘 실행됩니다. 그래서 오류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죠. 근데 제가 여기에서 얘를 실행을 시켰는데 다음과 같이 0으로 나누면 어떻게 될까요? 나눌 수는 0, 엔터 하게 되면 어? 여기에는 분명히 오류가 나지 않으리라 예상을 했는데 오류가 나버렸죠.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눗셈을 0으로 나눌 수는 없다. 실제로 정수 나누기 정수에서 0으로 나눌 수는 없습니다. 이게 바로 arithmetic exception이라는 건데요. 그러면 이 그 수학 계산과 관련된 오류의 exception이 발생할 수도 있을 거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예외 전가를 쓰시든 아니면 예외 처리를 하시든 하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과 같이 눈으로 봤을 때는 도저히 이게 오류가 날지 안 날지 모르는 상황. 여기에서는 이미 뭐 이런 상황이 되면 오류로 내겠다라고 이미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당연히 얘는 exception 처리를 해주셔야지 exception이 정상적으로 컴파일이 정상적으로 되고요. 얘는 진짜 말 그대로 runtime 중에 발생할 수 있는, 그러니까 상황을 모르는 거예요. 코드만 보고는 컴파일러가 상황을 파악할 수 없고 실제로 runtime을 하다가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만약에 적는다라면 throws runtime exception 계열로 이제 처리를 하셔야 되겠죠. 자, 일단 여하튼 예외를 반드시 적어서 전가를 시키는 방법도 있는 방, 아, 그 전가를 시켜야 되는 상황도 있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둬도 예외가 발생되는 경우들은 종종 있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예외 전가, 그 throws에서 넘기는 것과 예외 발생을 임의적으로 시키는 것 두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죠.